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오늘은 메기의 추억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 주소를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받을 수 있겠고요. 이 곡의 수준은 체르니 100번 후반에서 체르니 30번 초반 정도 수준입니다. 기초가 없거나 학원 다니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바이엘부터 체르니 30번까지도 강의를 해놨으니까요. 아래 카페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부하기에 앞서서 계이름이라도 한번 쳐보고 이렇게 강의를 들으시면 훨씬 강의가 쉽게 들릴 수가 있겠고요. 처음부터 강의만 들어서는 좀 어려울 수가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자, 어떻게 치는지 같이 봅니다. 자, 오른손 높은 음자리표 옆에 보니까 내림표가 한 개가 있습니다. C자리에 있어요. 이 곡은 C를 칠 때는 검정 건반 C를 쳐야 됩니다. 그거를 주의해서 악보를 봅니다. 피아노 가운데 도에서요, 한 옥타브 위에 도를 찾고요. 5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도, 도, 도. 자, 도, 도, 도. 그 다음에 3번 손가락으로 라, 솔, 파. 그 다음에 솔, 파. 여기까지 해보세요. 한마디씩 할 테니까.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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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파, 솔, 파. 자, 오른손 연습 충분히 하신 다음에 잘 되시면 왼손 연습합니다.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도를 찾으시고요. 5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도. 그 다음 파하고 라를 같이 칩니다. 도하고 파하고 라 같이.
자, 양손 칩니다. 처음에 도 두 번은 오른손만 칩니다. 도, 도, 그 다음에 세 번째 도 칠 때 왼손 도하고 같이 칩니다. 그 다음에 라 치면서 왼손 파하고 라 같이, 오른손만 솔, 파 치면서 왼손 같이, 솔 치면서 왼손 같이, 솔, 오른손만 파. 자, 처음에 이렇게 천천히 하시다가 익숙해지면은 이제 연결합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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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파, 솔, 파. 자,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될 때까지 첫 번째 마디 연습해 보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 파, 두 박자, 2번 손가락으로 레, 파, 레, 파, 둘, 레, 파, 레. 왼손은요, 도 밑에 있는 C를 치는데 C 검정 건반 C를 칩니다. 그 다음에 레하고 파 같이 칩니다. C하고 레, 파. 자, 오른손 1번 손가락으로 파 치면서 왼손 C 검정 건반 같이 칩니다. 왼손만 레, 파. 자, 2번 손가락으로 레 치면서 왼손 같이, 오른손만 파, 왼손만 레, 파, 오른손만 레. 자, 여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처음에 파하고 왼손 C 검정 건반 같이 치고요. 왼손만 레파 친 다음에 그 다음에 2번 손가락으로 레 치면서 왼손 같이, 오른손만 파, 왼손만 치고요. 오른손만 레. 자, 여기 어렵습니다. 연결합니다. 하나, 둘, 레, 파, 레. 자, 두 번째 마디 연습했는데요. 첫 번째부터 두 번째 마디까지 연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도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 1번 손가락으로 도, 2번 손가락으로 파, 파, 3번으로 라, 5번으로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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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라, 도, 도.
왼손은요, 도하고 파라 같이 칩니다. 오른손 도 치면서 왼손 도 같이, 2번으로 파 치면서 왼손 파라 같이, 오른손만 파, 라 치면서 왼손 같이, 도 치면서 왼손 같이, 오른손만 도, 도, 파, 파, 라, 도, 도. 자, 네 번째 마디입니다. 솔, 둘, 셋, 도, 도. 솔, 둘, 셋, 도, 도. 왼손은요, 도 치고 미하고 솔 같이 칩니다. 도, 미, 솔. 자, 솔 치면서 왼손 도 같이 치고요. 왼손만 미, 솔. 한 번 더. 오른손만 도, 도. 자, 네 마디까지 했습니다. 처음부터 네 마디까지 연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도 연결해 보세요. 자, 다섯 번째하고 여섯 번째 마디는 첫 번째하고 두 번째 마디하고 똑같습니다. 하나도 안 틀리고 똑같아요. 똑같기 때문에 한번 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 자, 네 번째 마디 물레부터 하겠습니다. 물레. 자, 여섯 번째 마디 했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디 1번으로 도, 그 다음에 파, 3번으로 라, 그 다음에 5번으로 도, 솔, 라. 여기까지요. 도, 파, 라, 도, 솔, 라. 도, 파, 라, 도, 솔, 라. 왼손은요, 도하고 파라, 그 다음에 도하고 미솔. 자, 오른손 도 치면서 왼손 도 칩니다. 파 치면서 왼손 파라 같이 칩니다. 오른손만 라, 도 치면서 왼손 도 같이, 솔 치면서 왼손 밑솔 같이, 오른손만 라.
여덟 번째 마디 파만 쳤습니다. 여덟 번째 마디 파만 쳤어요. 여기까지만 해보세요. 파만. 왼손은요, 도하고 파라. 자, 오른손 파 치면서 왼손 도, 파라 같이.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동사는 아직 안 했습니다. 야까지만 했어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한 그 단락인데요. 처음부터 사랑하는 메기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연결합니다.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곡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관계로 해서 강의를 1부, 2부 나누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2부 강의는 아래 카페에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2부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